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김수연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오늘은 수건 두 장을 활용해서 전신 스트레칭 할 수 있는 방법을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 볼까요? 우선은 수건 한 장을 쭉 핀 상태로요. 옆으로 한번 앉아 보실 거예요. 옆으로 앉은 상태에서 우리는 다리 뒷근육 먼저 한번 늘려볼 거예요. 수건으로 내 발바닥을 한번 감싸보세요. 이때 제일 좋은 위치는요. 수건이 내 발가락 뼈 있는 부분 있죠? 여기에 감싸질 수 있도록 해주시면 제일 좋고요. 여기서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하나 후. 좋아요. 다시 마시고 내쉬면서 몸통 엉덩이 눌러서 몸통 세워주시고요. 그 다음에 발등을 몸쪽으로 당기려고 하시면 종아리부터 허벅지 뒷라인까지 다 당기는 거 느껴지실 거예요. 10개 갑니다. 셋. 자, 가능하신 분들은 몸통 앞으로 살짝 팔꿈치 접어서 몸통 숙여주시면요. 종아리 뒤쪽부터 허벅지 뒤쪽까지 자극 훨씬 더 많이 오실 거예요. 다시 마시고 후, 넷. 좋아요. 다시 마시고 후, 다섯. 자, 발등을 당겨주시고요. 뒤꿈치는 계속 저 멀리 밀어주시는 거예요. 다시 갑니다. 5개 더. 하나. 다시 마시고 둘. 이때 두 번째 발가락이랑 내 무릎뼈 한번 보세요. 무릎뼈가 가운데 있을 수 있도록 계속 수건으로 방향 잡아서 가운데 맞춰주세요. 그러면 종아리 뒤쪽에 자극 조금 더 오시는 거 느껴지실 거거든요. 다시 마시고 셋. 마시고 후, 넷. 뒷목 더 길게 엉덩이 눌러서요. 좋아요. 다시 마시고 다섯, 후. 이때 발가락이 바깥으로 돌아가지 않도록 우리 발가락이 항상 일직선 맞춰주실 거고요. 무릎 바깥으로 돌려주세요. 버텨볼게요. 하나, 둘, 엉덩이 눌러서 몸통을 더 위로 천장 쪽으로 길게 뻗어낸다 라는 느낌 조금 잡아주시면 자극이 더 와요. 5초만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하셨어요. 반대쪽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갑니다. 준비 마시고 후, 하나. 그쵸. 다시 마시고 둘, 후. 자, 수건을 통해서 내 발을 살짝 들어준다라고 생각해 주셔도 돼요. 그러면 뒤꿈치가 알아서 바깥으로 밀릴 거거든요. 다시 갑니다. 셋, 후, 엉덩이 눌러서요. 잘하고 있어요. 다시 마시고 후, 넷. 좋아요. 다시 마시고 다섯. 뒷목 길게 엉덩이 눌러서요. 허리 너무 꺾이지 않도록 아랫배 살짝만 당겨주세요. 좋아요. 5개 더 갈게요. 하나, 후. 그쵸? 이때 어깨가 위로 으쓱거리지 않도록 팔꿈치는 팔꿈치 바닥 쪽으로 꾹 눌러주시면 겨드랑이에 힘이 살짝 들어가실 거거든요. 다시요. 여섯, 후. 복부 잡아주실 거고요. 좋아요. 다시 일곱, 후. 뒤꿈치 쭉 밀어주세요. 저는 왼쪽이 조금 더 당기네요. 후, 여덟.
다시 마시고 아홉, 마지막 10. 당기겠습니다. 버틸게요. 뒤꿈치 더 밀어주시고 몸통 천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다리 탈탈탈탈 한번 털어주시고 한 세트 더 갈 건데 양쪽 비교해보고 안 되는 쪽 한 세트 더 들어갈게요. 자, 가겠습니다. 마시고 하나, 다시 둘, 후. 자, 나는 좀 더 가능하다 하면 수건을 짧게 잡아주세요. 마시고 셋. 좋아요. 마시고 후, 넷. 저처럼 발 들려도 괜찮아요. 다시 마시고 다섯, 후. 마시고 후, 여섯. 복부 잡아서요. 몸통 길게. 마시고 일곱, 후. 좋아요. 다시 후, 여덟, 넷, 아홉. 마지막 버틸게요. 10초. 하나, 둘, 셋. 뒤꿈치 밀어주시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잘하셨어요. 다리 털털털털 털어주시고, 자, 그럼 이제 다리 안쪽 스트레칭 한번 들어갈 건데요. 양다리는 벌려서 준비해 주실 거고요. 그 다음에 양손 앞에 수건 놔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동작 들어갈 거예요. 발뒤꿈치 당겨도 괜찮고요. 발끝 앞으로 뻗으셔도 괜찮아요. 자, 편하신 대로 하시고요. 갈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수건을 앞으로 쭉 밀어주세요. 그쵸? 그러면 다리 안쪽에 자극 오는 거 느껴지세요? 다시 그대로 수건 바닥 눌러서 가지고 오시고 10개 갑니다. 둘, 후. 그쵸? 셋, 후. 이때 다리가 앞으로 내 몸이 뻗어나옴과 동시에 무릎이 안으로 말리지 않도록 좀 조심해 주시고요. 다시 가지고 오세요. 다시 셋, 후 밀어주세요. 네, 좋아요. 다시 천천히 마시고 제자리. 다시 그대로 후, 넷. 이때 엉덩이가 뜨지 않도록 엉덩이는 바닥 꽉 눌러서요. 엉덩이가 고정점이 돼서 몸통을 앞으로 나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대로 가지고 오시고요. 5개 더 할게요. 하나, 후. 좋아요. 무릎 돌아가지 않도록 꽉 눌러주세요. 다시 그대로 가지고 오시고 다시 둘. 좋습니다. 다시 그대로 가지고 오시고 셋, 후. 좋아요. 다시 마시고 넷.
마지막 버틸게요. 5초만. 손바닥 더 눌러주시고 엉덩이 바닥 눌러주시고 무릎 돌아가지 않았는지 무릎은 천장 바라보게 해주시고요. 발가락은 좌우로 길게, 내 다리 길게 늘린다는 느낌으로 밀어주세요. 천천히 다시 제자리. 잘하셨어요. 자, 이번엔 다리 접은 상태로 들어가실 거고요. 이번에는 가슴 앞쪽에 있는 근육들을 조금 풀 거예요. 수건은 대각선으로 잡아서 길게 만들어주세요. 약간 모양이 안 예쁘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잡아주시고 머리 위에서 만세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뒤로 쭉 넘어갑니다. 그쵸? 좋아요. 갈 수 있을 만큼 갔다가 다시 제자리. 다시 그대로 후, 둘. 그쵸? 지금 그러면 이 가슴 앞쪽에 조금 늘어난 느낌 나세요? 여기 좀 푸시는 거거든요. 양쪽으로. 다시. 그쵸? 좋아요. 다시 제자리 마시고 셋. 이때 우리 허리가 너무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복부 힘 꽉 잡아주세요. 다시 천천히 마시고 자, 측면으로 보셨을 때 마시고 후, 허리 이렇게 꺾이시면 안 돼요. 몸통은 그대로 있는데 팔만 살짝 넘어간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돼요. 다시 마시고 후, 네. 그쵸? 잘하고 있어요. 가슴 앞쪽 양손바닥으로 내 수건을 더 좌우로 벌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자극이 조금 더 많이 오실 거고요. 다시 넷. 좋아요. 최대한 측면 정렬 무너지지 않도록 갈비뼈 잡아주세요. 갑시다. 다섯. 가능하신 분들은 가능한 범위까지 쭉 내려가셔도 되고요. 다시 돌아오세요. 돌아오실 때 조심하세요. 5개 더. 하나. 아픈 부위에서 멈췄다가요. 다시 천천히 마시는 호흡에 돌아오시면 됩니다. 여섯. 좋아요. 제자리. 일곱. 다시 마시고 후, 여덟. 네, 좋아요. 아홉. 후, 손 좌우로 더 벌려주실 거고요. 늘려주세요. 네. 그렇지, 좋아요. 자, 9개인가요? 늘려주시고, 그쵸. 아까보다 팔이 좀 더 뒤로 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가슴 앞쪽 근육이 조금 늘어나서 그렇거든요. 자, 마지막 내려가서 버틸 건데 10초만 버텨볼까요? 제일 아픈 곳에서 멈춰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자, 접은 수건 하나만 있으시면 되고요. 우리는 이번엔 옆구리 스트레칭 들어갈 거예요. 오른쪽 손바닥에 수건 하나 올려놓으시고요. 반대쪽은 네발기기 자세로 자세 잡아주세요. 자, 왼손은 살짝 어깨보다 위쪽에 손바닥 자리할 거고요. 자, 이 상태로 우리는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옆구리 쪽으로 몸통 쭉 들어갑니다. 좋아요. 다시 천천히 마시고 제자리. 자, 내쉬는 호흡에 오른손이 왼쪽 손바닥 안쪽으로 들어간다는 느낌으로 쭉 밀어주세요. 좋아요. 다시 마시고 제자리. 다시 셋, 후. 그쵸? 잘하셨어요? 그럼 옆구리 쪽에 근육 늘어나는 거 느껴지세요? 잘하고 계신 거 다시 마시고 후, 넷, 10개 갈 거예요. 엉덩이 흔들리지 않도록 잡아주세요. 다시 마시고 후, 다섯. 다시 저는 측면으로 설명 한번 드릴게요. 5개 더. 하나, 후, 늘려주시고 좋아요. 다시 갖고 오고 둘, 후. 엉덩이는 바닥 누르려고 하셔도 괜찮아요. 다시 마시고 셋, 후. 그쵸? 겨드랑이부터 골반 뒤쪽까지 쭉 근육 늘어나는 거 느껴보세요. 다시 제자리. 후, 넷. 좋아요. 다시 마지막 다섯, 후. 내 손은 사선으로 좀 뻗어 나간다는 느낌 잡아주시고 버텨볼게요. 5초만. 하나, 둘, 넷, 셋, 넷, 다섯, 제자리. 자, 손 바꿔서 반대쪽 들어가겠습니다. 오른손은 어깨보다 살포시 위쪽에 자리 잡고요. 그쵸? 여기서 준비. 자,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돌립니다. 하나. 좋아요. 다시 둘, 후. 내 시선은 손끝 바라본다는 느낌으로 수건 따라가 주세요. 좋아요. 다시 마시고 셋. 그쵸. 몸통이 비틀어지는 걸 한번 느껴보세요. 다시 후, 넷. 다시 마시고 다섯. 마시고 후, 여섯. 다시 4개 남았어요. 하나, 다시 둘, 마시고 셋, 마시고 넷, 마지막이요. 다섯. 버티겠습니다. 5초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하셨어요. 수건 두 개 가지고 네발기기 자세 만들 거예요. 내 손바닥, 어깨 밑에 손바닥 있고요. 그 다음 발가락 5개 딱 세워서 여기서 준비. 자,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Y자 그리면서 내려갑니다. 하나. 그쵸? 다시 그대로 손바닥 밀어서 가지고 오세요. 다시 둘, 후. 좋아요. 다시 허리 꺾이지 않도록 잡고 손바닥 밀어서 가지고 오세요. 좋아요. 잘합니다. 팔꿈치 너무 과하게 펴지지 않도록 팔꿈치 살짝 접으시고요. 다시 셋. 그대로 가지고 오시고 다시 넷. 좋아요. 다시 가지고 오시고 다섯. 바닥 밀어서 up. 오케이. 다시 여섯. 가지고 오세요. 다시 일곱. 자, 팔꿈치 너무 과하게 피시면 이 팔꿈치 있는 부분이 아파요. 우리는 이 등 쪽이랑 목 뒤쪽, 그 다음에 겨드랑이 쪽 힘쓸 거라서 팔 너무 과하게 펴지지 않도록 계속 밀어주세요. 살짝 접어주세요. 다시 마시고 세 개, 하나, 후. 다시 그대로 up. 다시 둘, 후. 그렇죠? 마지막. 자, 조금 쉬었다가 한 세트 더 할 거예요. 지금 하는 거는 스트레칭 아니고 근력 강화라서 조금 더 힘드실 거예요. 갑시다. 마시고 후, 하나, up. 다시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마지막 버틸 거예요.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잘하셨어요. 자, 양 어깨 밑에 내 손바닥 있고요. 손가락은 5개 다 벌려서 그대로 눌러주세요. 그래야 손목에 좀 부담이 안 가니까요. 발가락 5개 딱 눌러놓고, 자, 여기서 준비. 마시고 내쉬면서, 자, 여기서도 등 무너지지 않도록 어깨 지금 전 튀어나갔죠? 이게 아니라 손바닥으로 매트를 꽉 눌러주세요. 그럼 등 채워지는 거 느껴지죠? 그리고 허리 꺾이지 않도록 아랫배 살짝 닫아서, 그쵸? 엉덩이부터 뒤통수까지 일직선 맞춰주시고, 이 상태에서 호흡 먼저 마시고 내쉬면서 무릎 up. 버텨요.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이때 허벅지보다는 복부 운동이 좀 더 자극이 많이 와요. 전신 운동 들어갈 거거든요. 다시 들어가겠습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후! 발가락 5개로 힘 버텨서 아랫배 잡고, 그치. 뒤통수 길게 손바닥 밀어내는 힘 아까 방금 썼어요. 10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자, 5개만 더 하겠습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바닥 더 밀어내세요. 뒤통수 더 길게. 그렇죠. 무릎은 너무 올리지 않고. 여덟, 엉덩이 내려요. 열 제자리. 오케이. 자, 다시 셋. 그대로 코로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자, 손바닥 바닥 미는 거 1번, 좌우로 벌리는 거 2번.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자리. 오케이. 자, 마지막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up, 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복부 힘 잡아요. 허리 꺾이지 않도록 뒷목 더 길게. 여덟, 아홉, 열 제자리. 어떠셨어요? 지금 마지막 동작 때문에 열이 지금 약간 후끈후끈 올라오시죠? 심박수도 좀 올라가고 스트레칭만 하면 아쉬우니까. 그래서 마지막 동작이랑 그 전 동작은 약간 근력 운동 첨가해봤어요. 오늘도 운동하시느라 고생하셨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건강하게 뵐게요. 고생하셨습니다.